아니라고 살아오던 웬 말이냐.
말씀드렸죠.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영월의 단종 장릉입니다. 거기를 다시 능으로 봉하고 그 능으로 꾸민 내용이 바로 이 책에 잘 나와 있고요.
국립고궁박물관은 조선 왕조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왕실 전문 박물관입니다. 이를 위해서 유물을 수집하고 보존 처리하고 전시와 교육을 통해서 국민과 함께하는 조선 왕실 전문 박물관이 되겠습니다.
나려 신세자탄 울음을 운다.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없는 사람.
보통 선조들 무덤은 잘 이장하지 않잖아요. 웬만해서는. 그래서 왕릉은 잘 안 옮겼을 것 같은데 조선시대 왕은 꽤 많이 옮겨졌습니다. 총 17차례 이동이 있었고요.
저희 국립고궁박물관에서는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 행사를 다양하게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큐레이터와 함께하는 음악 데이트인데요. 1부에서는 저희가 그 여름을 맞아 그 관람객들에게 건강하게 여름을 나으시라고 오미자화채, 각세편 등 궁중 다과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어서 판소리 공연, 그리고 지난 21일 개막한 특별전 조선왕릉 왕실의 영혼을 담다를 기획한 큐레이터가 조선왕실의 모든 것을 해설해드리는 시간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제호탕은요, 궁중에서 임금님이 드시던 여름철 건강음료예요. 오매육, 축사, 단양, 초과 네 가지 약재로 만들어가지고 궁중에서 내의원에서 어의들이 임금님께 드리면 임금님이 그 제호탕을 드시고 더운 여름을 이겨내셨던 보양 음료입니다.
천한병인
<laughs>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양반과 기생이 결혼해서 사랑할 수 있는 사이인가요? 근데 왜 춘향가는 성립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런 궁금증이 제가 어렸을 때 판소리를 배우면서 생겼어요. 판소리를 대중들에게 전하다 보니까요. 대중들께서 사실 판소리를 아직까지는 낯선 것으로 많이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판소리 안에는 그 당시 사람들의 삶이 곳곳에 묻어나고 그 삶이 지금의 현재 삶과 많이 다르진 않거든요. 어떻게 보면 어떤 감성적 측면이라든지 또 삶의 어느 한 단상들이 다 있는데 그 이야기들을 현재의 이야기들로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끝에서 소주 후주는데 된다. 내가 이것이 왜 말이냐? 골목 골목
흥보가 너무 가난해서 직업을 하나 선택하는데요. 무슨 직업을 선택했냐면 매품팔이 직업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 매를 맞아주는 대신 돈을요, 엽전 30냥을 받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150만 원 정도가 돼요. 150만 원 주면 가서 맞으실래요? 여쭤보면 다 아우 아니요 라고 하세요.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흥보에게는 식솔이 있었어요. 집에서 굶어 죽어가는 자식이 12이 있었고요. 그런 상황이라면 이 시대의 아버지들이라도 자신의 몸을 이렇게 좀 아프게 하더라도 그 150만 원짜리 갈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알랑 바까 양반인디 호방 지금.
아, 더 이해가 쉽게 되고요. 또 친근감 있고 좀 더 많은 그 내용에 대해서 가깝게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전시 해설을 해드립니다.
너무 좋았어요. 판소리 공연 처음 봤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동해 주십시오. 예.
이런 게 주셔서 정말 판소리 아무나 못하시는 것 같고 소리꾼들 너무 멋있고 너무 예쁘고 감사합니다.
예, 능입니다. 이분도 역시 당연히 무산군 부인으로 강등이 됐다가 조선왕릉 부장품 얘기는 들어보신 적이 없죠. 신라, 뭐 고려 뭐 이런 건 들어보셨겠죠. 왜 없을까요? 조선왕릉은 발굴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지금도 그 후손들이 거기서 제사를 지내고 계신데 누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무덤 파헤친다고 그러면 큰일 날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 무덤을 파헤쳐서 꺼낸 것이 아니고 정조 임금님의 무덤이 한 번 옮겨졌는데요. 그 전에 무덤터에서 묻어놓고 간 것들을 저희가 발굴을 한 겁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도 다행히 이거를 두고 가신 바람에 저희가 왕실에 어떻게 부장품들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왕릉의 부장품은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알려진 게.
제가 실제 간 거보다 더 생동감 있고 또 모든 시뮬레이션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아주 생동감 있게 잘 봤습니다.